아기새님들 안녕하세요. 어미새티비의 파랑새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딩뷰 관련해서 무료로 이동평균선 여러 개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동평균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시장에는 너무나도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많겠지만 거래량과 이동평균선만큼은 꼭 공부를 하셔야 좋다 미리 말씀을 드려보고요. 또 이동평균선을 맹신해서도 안 된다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 뭐 골든크로스가 난다고 무조건 올라가거나 뭐 이탈이 됐다고 해서 무조건 내리기만 한다 뭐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이고요. 시장 상황이라든지 거시적 경제적인 트렌드는 어느 정도 알고 투자에 임하셔야 손실을 피하면서 롱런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 돈의 흐름을 조금 더 읽기 위해서는 엘리어트 파동이라든지 뭐 심해 관성, 피보나치 등등을 참고를 하시면서 투자에 임하신다면 조금 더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바로 이동평균선 설정하는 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트레이딩뷰를 보시면 하단에, 하단에 파인 에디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예, P I N E Editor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예, 기존에 써있던 것들 뭐 전부 다, 어, 지우십니다. 그리고 저희 어미새 경제티비에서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끝납니다. 예, 간단하시죠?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를 하신 이후에, 예, 오른쪽 부분에 저장하기, 예, 저장 버튼을 누르시고 뭐 이름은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어미새 경제티비. 예, 저장을 누르신 후에 어, 차트에 넣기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차트에, 어, 이동평균선들이 생겨나게 되죠. 예, 눈에 보이시죠? 예, 이제 이제 이동평균선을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자기 취향에 맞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내가 중요하게 보는 뭐 이동평균선의 뭐 두께라든지 색상 뭐 등을, 어, 전부 다 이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취향에 맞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큰 방향성을, 어, 보기 때문에 백이십일 선, 어, 백이십일 선은 좀 눈에 띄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 두는, 어, 편이고요. 하시면서 어려우신 점이 있으시거나, 어, 스크립트 지금 당장 받아보실 분들은, 어, 하단 댓글 링크 통해서 제 카톡으로, 어, 문의만 주시면 됩니다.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